야, 등차 수열 배울 건데요. 이제 뭐 하냐면 우리 수원의 파트 총 세 개예요. 지수로그, 그리고 삼각, 그리고 여기 등, 수열이요. 알겠죠? 수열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크게 등차 수열, 등비 수열이 있습니다. 등차 수열이라는 것은요, 차가 일정한 수의 나열이에요. 대충 그런 것 같지 않냐? 등차 수열? 그지? 그럼 등비 수열은 뭘까, 얘들아? B가 일정한 수의 나열이에요. 알겠어요? 어, 그렇게 조금 한바탕 해주고요. 그래서 수열이라는 거, 수열이라는 건 결국은 그냥 수의 나열이 아니에요. 차가 일정한 수의 나열이라고 하고 B가 일정한 수의 나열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수열의 종류는 등차 등비 크게 나눠진다 했고요. 얘네들은요, 규칙성이 있는 수의 나열을 수열이라고 합니다. 그냥 수열, 수의 나열 아니에요. 수열이라는 것은 규칙성이 있는 수의 나열이야. 그럼 이러한 나열들을 좀 문자로 표현을 해 놓는데요. 그런 얘들을 각각의 항이라고 좀 합니다. 이 항이라는 것은요, 뭐 문자로 표현을 하기도 하고 숫자로 나타내죠. 수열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수를 우리는 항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내가 이렇게 쭉 나열하고 있어. 그러면은 일씩 커지는 규칙이 있는 수의 나열이잖아. 그치? 그러면 일, 이, 삼 이런 한 얘들을 각각 항이라고 부를 겁니다. 알겠죠? 얘네들은요, 순서가 있고요. 그래서 얘네들 뭐냐, 일이라는 숫자를 첫째 항, 뭐 이라는 숫자를 둘째 항 이렇게 좀 부릅니다. 이 항의 이름들 둘째 항, 다음 건 셋째 항 이렇게 좀 부르겠죠? 이렇게도 부르고요. 또 어떻게 부르냐면 제일 항, 제이 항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리고요, 기호로도 좀 써요. 아래 첨자를 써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런 식으로요. 그럼 얘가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이라는 표현이고요. 요 아래 게 가장 많이 문제에서 만날, 만날 거고요. 그러면 아래 것만 알아도 되냐? 아니요. 다 알아야 돼요. 이름들 그냥 여러 가지잖아. 근데 쉽잖아. 그지? 어. 그리고요, 일반 항이라는 게 있어요.
일반 항이라고 하면 내가 얘들아 방금 일부터 자연수들을 지금 쭉 나열을 했어. 그러면 일반 항이라고 하면요, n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뭔 말이냐면 수열의 제 n번째 항을 이야기하는 게 일반항이에요. 알겠어요? 일부터 쭉 나열하면은 n이 제 n번째 항이겠지. 그지? 어. 그래서 수열의 제 n번째 항을 우리는 일반항이라고 할 거예요. 수열을 함수적으로 정의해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얘가 좀 함수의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대응이 돼서 그래요. 알겠죠? 굳이 굳이 따지면 함수의 종류 중에 하나고요. 함수의 특징은 그렇게 많이 쓰진 않습니다. 자, 자연수의 집합을요. n이라고 쓸 거고요. 대문자 n으로 쓰면 돼. 나는 여기 그냥 짝대기 두 개를 그어서 집합의 기호라고 좀 나타내거든. 그냥 이건 내 기호고요. 대문자 n만 써도 돼요. 어. 자, 실수의 집합이요. 얘는 대문자 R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어떠한 f라는 함수를 정의할 거예요. 이 함수는요. n에, n이 결정됨에 따라서 R에 대응되는 하나의 값들이 존재하게 되어 있어요. 얘네는 이제 함수적으로 해석을 할 때요. 주의해야 하는 사항이 여기가 실수가 아니에요. 정의역이 실수가 아니라 자연수입니다. 알겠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항, 제이 항 이렇게 말할 수 있게끔 해준다고. 제이분의 일 항 이런 건 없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어. 그래서 에프엔이라는 것을 일반항인 에이엔으로 좀 표현을 하겠죠. 얘는 우리 방금 언급했던 일반항이고요. 제 n번째 항이라고 했으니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리고요, 수열은요, 문제에서 대부분 정의를 좀 해주고요. 내가 그 수열을 찾아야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요, 수열을 항의 개수에 따라서 좀 구분을 할 거예요. 항의 개수에 따라서 유한수열, 무한수열 이렇게 좀 구분하면 되겠죠? 그죠?
자, 무한수열 먼저 좀 적을게요. 무한수열은요. 아, 너무 당연하게 항의 개수가 무수히 많은 수열이겠지. 끝이 없어요. 내가 처음에 예를 들었던 자연수열. 자연수 끝 있어요? 없어요. 그런 얘들이 무한수열입니다. 자, 유한수열은요. 항의 개수가 유한개인 수열이겠죠. 이제 이 유한수열에서 우리가 유한수열을 대부분 볼 거고, 유한수열에서 용어를 좀 알아야 됩니다. 유한수열은요, 거, 음, 결국은 끝이 있다는 거야. 끝나는 수, 숫자가 있다는 거지. 그지? 유한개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 유한수열의 마지막 항의 이름이 있어요. 마지막 항의 이름이 끝항입니다. 그리고 항의 개수를요, 그냥 항수라고 하는데 얘들아 이거 항이야. 어, 함 아니고 항수라고 하는데 별로 안 써요. 그냥 항의 개수로 말해요. 굳이 줄여 쓰지 않아요. 알겠죠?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끝항. 제일 마지막 항을 끝항이라고 한다. 그리고 처음 항은 첫째 항이라고 한다. 알겠죠? 어. 첫 항, 끝항 이렇게 좀 이야기를 많이 할 거예요. 알겠지? 어. 자, 이제 수열의 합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할 건데, 이게 뭐 어떤 식으로 되는 거냐면 음, 해보면서 보자. 규칙성이 있는 수열은 반드시 그 수열의 합 또는 규칙성을 가져요. 그랬을 때 수열의 합도 새로운 수열을 좀 만들거든요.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난 지금 뭐 하고 싶었냐면 수열의 합이랑 일반항 사이의 관계식을 좀 유도, 유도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어떤 수열 에이엔을 좀 데리고 올게요. 수열의 표현은 얘들아 이런 식으로 합니다. 집합의 기호를 좀 써요. 중괄호 씁니다. 알겠죠? 어. 얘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좀 불러요.
그리고요, 이 에스엔과 나는 일반항 사이의 관계를 조금 이끌어내고 싶은 거거든. 한번 에스엔이라는 얘를 좀 적어볼게요. 에스엔이라는 건요, 결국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라고 정의를 해놨잖아요. 그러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쭉쭉쭉 다 더해가지고 에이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에이 엔까지의 합이에요. 이렇게 그냥 적으면 돼요. 에스엔이 이렇게 생겼다고요. 근데 나 일반항 사이의 관계식을 얻어내고 싶거든. 그러면 일반항이 누구냐면 얘가 일반항이잖아요. 그러면 얘만 냅두고 앞에 거 싹 다 없애버리고 뭔가 에스엔으로 표현하고 싶다 이거야 그냥. 그래서 n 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s의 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쭉쭉쭉 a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하면 되겠죠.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 한다 했으니까 첫째 항부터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의 합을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어. 자, 이 두 개씩을 빼줄 겁니다. 그러면요, 에스엔이랑 좌변이 에스엔 마이너스 일 뺀 식이 되겠고요. 우변은요, 딸랑 에이엔만 남겠죠? 오케이. 어. 얘가 이제 일반항이랑 수열의 합에 대한 관계식인데요. 이건 계속 나옵니다. 여기서 지금 나 등차 수열 언급도 안 했는데 지금 벌써 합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계속 나와요. 등차 수열이고 등비 수열이고 싹 다 나옵니다. 알겠죠? 어. 여러 가지 수열들 만날 거예요, 뒤에. 그리고 중요한 거예요. 이 n은요, 선생님이 자연수여야 된다 했잖아. 그지? 그래서 그 범위를 좀 제한을 해줘야 돼요. 요 위에 거는요, n이 일보다 큰 자연수이면 됩니다. 그죠? 근데 그 밑에 거는요? 얘들아, 여기가 n이 일보다 클 수 있어, 지금? 여기까지만 더하고 여기 이 항인데? n번째 항까지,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만 볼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자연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n이 지금 이보다 크거나 같은 항인 거예요. 수열인 거예요. 알겠죠? 어. 그리고 얘들아, 이거 너무 당연한 말이다. 너네 어, 일부터 칠까지의 합을 구했어. 그리고 일부터 육까지의 합을 구했어. 그 두 개 빼봐. 그럼 뭐 나와? 칠. 그지? 그러니까 일곱 번째 있는 항이 나온단 말이야. 그 말이야, 그냥 단순하게. 알겠어? 어.
그래서 n번째 항의 합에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의 항의 합을 빼면요, n번째 항이 나옵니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지? 어. 얘는요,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식이라고 한 번만 더 적어 놓읍시다. 너네가 이런 걸 안 적어 놓으면 나중에 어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식이 있었어요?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거 가지고 지금 뭐 이용하겠냐. 문제에서 수열의 합을 알려주고 일반항 구하라 해. 그러면 할 수 있겠지. 그지? 어. 여기 있네. 수열의 합을 이용해서 일반항을 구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또. 그리고 수열의 합부터 일반항까지, 일반항을, 수열의 합에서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을 조금 한번 언급을 해볼 건데, 얘들아, 방금 했잖아. 일반항이라고 하면요, 수열의 합의 관계에 의해서요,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에요, 지금. 이렇게 된다고요. 근데요, 얘는요, n이 언제일 때부터 성립해요? 지민아, n이 언제일 때부터 성립할까? 이일 때부터요. 이, 이, 이. 이걸 이제 주의해야 돼요. n이 이일 때부터만 써먹을 수 있어요. 왜요? 여기가 영 되면 안 돼요. 얘는 자연수 자리예요. 우리 함수에서 정의했잖아. 여기 올 수 있는 아래 첨자는요, 무조건 자연수에서 데리고 오셔야 돼요. 알겠어요? 무조건 자연수에서 데리고 오셔야 돼요. 알겠지? 어. 그렇기 때문에 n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고 정의가 돼버립니다. 그러면요, 에이원은 어떻게 구할 건데요? 얘들아, 수열의 합이 주어져 있다고. 그럼 난 에이엔을 구해야 되잖아. 그치? 수열의 합이 주어져 있고 일반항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냅다 해버려요. 근데 첫째 항이요, 안 나온다고요. 첫째 항을 모른다고요. 둘째 항부터만 안다고요. 알겠어요? 그래서 얘는 항상 첫째 항 어떻게 찾아요? 하고 물어보면 얘들아, 에스 원 하면은 n자리에 일 집어넣어버리면 에스엔이 주어져 있어요? 거기에 n자리에 일 집어넣어버리면 그냥 첫째 항까지의 합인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첫째 항이네, 그냥 그게. 그래서 에이원은 에스원이 될 거예요. 그거 가지고 이용해 먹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에이엔이라는 것은 이렇게 해요. 에스 원, n이 일일 때 에스 원이고요. 나머지 n이 이보다 큰 항에서는요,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일반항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들아. 이렇게 생겼어요. 무조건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는 거. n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중요해요. 자, 이제 수열에 대해서 정의가 끝났고요. 정의가 끝났고요. 등차 수열이라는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 졸지 마세요. 졸지 마세요. 일어나세요. 자, 등차 수열이랑 공차에 대한 정의를 쓸 건데, 등차 수열 선생님 아까 뭐라 했어? 차가 일정한 수의 나열이라고 했잖아. 뭔가 그렇게 진짜 해석이 되지 않냐? 그치? 어. 그냥 적어요. 등차 수열. 등차 수열이 뭐냐면요. 이렇게 좀 할게. 인접한 두 항 사이에, 이제 항이라는 것도 정리, 정의하고 했으니까 좀 용어 써먹게요. 인접한 두 항 사이에 차가 일정한 수열입니다. 그리고 공차는요. 우리가 가는 카페 거기 말고요. 나 맨날 공차, 공차를 맨날 등차라고 해. 그럴 때마다 나 째려봐줘. 알겠지? 얘는요, 공차가 뭐냐면요. 이 차 있지? 이 일정하게 만들어지는 차. 그 차를 공차라고 해요. 알겠죠? 어. 등차 수열에서 인접한 두 항 사이에 일정한 차요. 이 공차는요, 대부분 기호로 D를 씁니다. D요. 여기에서 따왔어요. 여기에서요.
그래서요, 등차 수열이라고 하면 에이엔을 이렇게 정의를 하잖아. 에이엔의 수열에 나열해봐. 그러면 에이 원 이거 첫째 항이요. 그러면 에이 원 플러스 D 이렇게 적으면 둘째 항인 거예요. 공차가 한 번 더해지는 겁니다. 왜요? 이 인접한 두 항 사이의 차가 D가 되게끔 잡으면 돼요. 알겠죠? 어. 그리고요, 셋째 항은 에이 원 플러스 이 디, 넷째 항은 에이 원 플러스 삼 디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n번째 항은 어떻게 될까? 은진아, n번째 항 어떻게 될까? 자, 첫째 항이 이렇게 생겼어. 둘째 항이 D 한 번 더한 거. 셋째 항이 D 두 번 더한 거. 넷째 항은 D 세 번 더한 거. n번째 항은? 아? 엔디? 다시. 첫째 항은 없어요. D. 둘째 항은 어, 엔 마이너스 일 디요. 알겠죠? 어. 그래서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얘가 지금 n번째 항이고요. 얘들아, 우리 n번째 항 어떻게 적게 뭐냐, 얘 이름 있었잖아. n번째 항.
이게 에이원 아니에요?
적을게요. 미안해요. N번째 항 이름 있었죠? 예. 일반항입니다. 얘들아, 에이엔이라는 얘는 등차 수열이면요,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가 이제 일반 항인 거예요. 알겠죠? 어. 자, 봐봐요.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등차, D인 등차 수열을 일반적으로 정의를 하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있잖아. 방금 얘기했던 거요. 일반항 이용하는 거야. 이제 두 가지로 정의를 하라고 해서 일단은 일반항을 이용하면요. 방금 위에서 했죠. 에이엔이라는 것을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적을 수 있다고. 여기 에이 원으로 적지 마라. A로 적어라. 왜냐면 첫째 항이 A라고 주어져 있거든. 됐죠?
근데 이거 있잖아. 그만 자라, 그만, 그만, 그만. 근데 있잖아. 이 등차 수열이 일반적으로 일반 항으로만 표현해가지고 다 되지가 않아요. 조금 어려운 수열이 나와버리면 너네는 일반항 사이 관계식을 조금 찾아줘야 돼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 상황들이. 어. 그래서 두 번째는 뭐 이용할 거냐면요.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이용할 거예요. 이 귀납적 정의라고 하면요. 일단 내가 에이엠 뭐냐 공차를 이용해서 공차를 이용해서 에이엔 플러스 일 번째 항에서요. 에이엔번째 항을 빼버리면요. 어떠한 공차가 나오게 될 거예요. 라는 걸 이용할 거고, 첫째 항은요. 무조건 A가 나와요. 라고 할 거예요. 얘는요. 어, 일반 항에서는 그냥 내가 공차랑 첫째 항만 알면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공차랑 첫째 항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겠어요? 그럴 때는 이걸 좀 이용하면 돼요. 오케이? 얘 이름이 뭐냐면 점화식이에요. 점점 수열이 된다는 거거든. 그래서 이거는 인접한 수열 사이의 관계식 가지고 만들어내는 게 수학적 귀납법, 뭐냐, 귀납적 정의를 이용한 거예요. 인접한 거 가지고 만들어내는 거예요. 알겠죠? D 찾으면 돼요. 에이원이 A라는 거 이용하고요. 알겠죠? 어. 항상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 등차 수열을 두 가지 방법으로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너네는 이것만 알아요. 이것만 계속 써먹거든요. 얘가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알겠어요? 근데 이 방법을 까먹지 말아주세요. 알겠지? 어. 자, 여기까지만 하고 끝낼 거예요. 등차 중항이라는 게 있는데 등차 중항이라는 게 얘들아 뭘까? 생각을 해봐라. 등차 수열의 가운데 있는 항이요. 그냥 그거야. 알겠어? 어. 등차 중항의 성질이 있어요. 그냥 그렇게 좀 쉽게 해석을 하라는 거고요. 내가 어떤 세 개의 숫자 가지고 가지고 올게 좀. 세 개의 숫자 A랑 B랑 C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해요. 그렇다 하고 가정을 하고 시작을 하는 거야. 이룰 때 이 가운데에 있는 항이요. A, B, C 중에 가운데 있는 항 B죠, B. 이 B를요, 등차 중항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등차 중항의 성질이 있어요.
다음을 만족해요. 자, 이 다음을 만족하는 거를 좀 이끌어내기 위해서 좀 당연한 말을 할게요. 그리고 등차 수열의 성질을 좀 써먹을게요. 정신 좀 차려라. 등차 수열 오늘 처음 한다. 내용은 안, 안 어렵지만 이제 뒤에는 좀 어려워요. 근데 이 내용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지 뒤에 가가 잘 된다. 어. 등차 수열의 성질 뭐 이용할 거냐면요. 등차 수열이라는 것은요. 인접한 두 항 사이의 차가 일정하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식을 좀 적어보려고요. B에서 A 뺀 거랑요. C에서 B 뺀 거랑은 같은 숫자가 나오지 않아? D요, D. 그치? 그러면 B 빼기, 다른 색깔로 적을게요. B 빼기 A랑 C 빼기 B가 같은 숫자로 나올 거라고요. 그죠? 그럼 난 저 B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좀 궁금, 궁금해서요. B라는 얘를 한쪽으로 넘기고 나머지 오른쪽으로 넘겨버릴게요. 그러면 이비는요. A 플러스 C가 돼요. 그래서 내가 뭘 이끌어낼 수 있냐면 B라는 것은요. 이분의 A 플러스 C라는 걸 얻어낼 수 있어요. 얘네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냐? A와 C의 산술평균입니다. 알겠어요? 산술평균이에요. 산술평균이 뭐냐면 얘들아, 너네가 흔히 쓰는 그냥 평균 구할 때 하는 거예요. 너네 과목들 평균 구할 때 싹 다 더한 다음에 그 과목의 개수로 나누잖아. 그게 산술평균이야. 알겠지? 어, 산술평균이라고 처음 듣네 이러지 마요. 그게 산술평균입니다. 그래서 이제 등차중항의 성질이요. 이거 가지고 문제도 풀어냅니다. 가운데 있는 항이요. 이 양 끝에 항 더해가지고 절반 나눠불면 돼요. 알겠어요? 그게 등차중항의 성질이고요. 얘 많이 쓴다고요. 그래서 얘를 좀 일반적으로 좀 말할 거야. 그냥 숫자로만 적어놓으면은 뭘, 뭐일지 몰라요, 잘. 좀 적읍시다. 일반적인 등차 수열의 이웃한 세 항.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이에 적용을 시킬게요.
그럼 결국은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얘가요, 이분의 에이엔 더하기 에이엔 플러스 이라는 거 알아낼 수 있을 거고요. 문제에서요, 수열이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오면, 얘들아, 수열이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 그러면 이게 등차 수열인지 등비 수열인지 무슨 수열인지 너네가 찾아야 돼. 그래서 그 성질들을 이용을 해 먹어야 되거든? 근데 얘네들이 이제 이런 거 나와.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두 배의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이를 만족시키는 수열이 있다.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아, 이거 등차 수열이네 라는 걸 너네가 알아야 된다고. 알겠어? 수열을 찾게끔 나옵니다. 수열이 막 주어져서 그렇게 친절한 문제들이 많이 안 나와요. 알겠어요? 어. 수열을 찾게끔 나오니까 수열의 성질들을 굉장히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지? 어. 문제에서 적용되면 이렇게 적용이 될 거라고. 똑같은 말이죠. 두 배 한 거잖아. 수업 여기까지 할 거고요. 토요일에 쉽니다.